게임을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그래픽은 꽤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애니메이션급 연출과 그래픽을 내세운 게임이 있는데요. 오늘은 바로 모바일게임 에픽세븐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에픽세븐은 슈퍼크리에이티브에서 개발한 모바일 알피지 게임으로 현재 스마일게이트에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스토리는 성약의 계승자가 마신을 쓰러뜨리러 간다는 내용이고요. 비주얼 노벨 방식으로 스토리가 진행되며 가끔씩 애니메이션 영상을 보여줍니다. 애니메이션 컷신 퀄리티는 만족스럽지만 스토리 자체는 재미가 뛰어나다는 말은 못하겠네요. 게임의 진행은 여타 모바일 게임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메인 스토리를 따라가며 지역을 순차적으로 클리어하는 방식이고요. 맵마다 두세 번의 전투를 진행합니다. 여기서 큰 특징은 특정 맵에서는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는 요소가 존재합니다. 맵을 이동하며 엔피씨와 대화도 하고 서브 퀘스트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알피지적인 요소를 잘 구현한 것 같아서 나름 좋게 봤던 부분입니다. 다음 이 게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전투입니다. 턴제 전투를 베이스로 하고 있으며 최대 네 명의 캐릭터가 전투에 참여하여 행동력에 따라서 차례대로 행동을 합니다. 캐릭터마다 세 개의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세 번째 스킬은 애니메이션 컷신이 나오는 스킬입니다. 확실히 스킬 연출이 화려해서 보는 맛이 있고 캐릭터마다 연출도 다양해서 신경을 쓴 티가 많이 났어요. 그리고 턴제 전투답게 적당한 전략성도 갖추고 있습니다. 원하는 대상을 타겟팅하여 공격할 수 있고 다양한 특성을 가진 스킬로 전투를 잘 풀어갈 수 있어요. 꼭 오성 캐릭터 파티가 아니더라도 게임 진행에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재미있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제 에픽세븐의 단점 혹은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 게임 역시 가챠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티팩트라는 장비까지 존재해서 캐릭터와 아티팩트를 같이 뽑아야 돼요. 결국 원하는 걸 뽑기가 더 힘들다는 것이죠. 게임 자체가 꾸준히 하면 얻을 수 있는 구조라고 하긴 하지만 굉장히 답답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게임 자체가 컨텐츠가 많은 게 아니라 잡다한 시스템이 너무 많아요. 아티팩트는 페그오의 예장 같은 존재이니까 이해하는 부분인데 아티팩트 외에 총 여섯 부위의 장비가 등급과 티어가 존재하고 장화는 장화끼리, 갑옷은 갑옷끼리밖에 강화시킬 수 없어요. 강화, 진화, 스킬 강화용 재료들, 각각 컨텐츠마다 나눠진 인게임 재화들, 영웅 분해할 때 나오는 재화 등등 온갖 모바일 게임에 있는 시스템들을 다 집어넣어놨어요. 그러면서 편의성 부분은 전혀 가져오지 않았더군요. 게임이 너무 답답했습니다. 게임 자체는 공들여 만든 티가 납니다. 하지만 잡다한 시스템들로 게임이 너무 조잡해서 좀 아쉬웠어요. 이것만 좀 심플하게 설계했으면 참 즐기기 좋은 게임이 되었을 텐데 말이죠. 현재 운영적인 부분에서도 말이 많은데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갔으면 합니다.